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인터뷰 진행을 맡게 된 김아인입니다. 오늘 할 인터뷰 질문은 바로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에 관한 인터뷰인데요. 재미있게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네, 가능해요.
이 아이 이름이 뭐예요?
예요, 김봉구요.
아, 정말 예쁜데요. <laughs>
낯가림이 심해가지고.
어, 질문 몇 가지만 해볼게요. 봉구는 태희님에게 어떤 의미인가요?
어, 자식? <laughs> 마음으로 낳은 자식?
어, 어, 너무 좋다.
네.
혹시 봉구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많이 할 것 같으세요?
네. 누나 밥 줘.
어? <laughs>
누나 밥 줘를 제일 많이 할 거예요.
어, 잔소리를 한다면 어떤 잔소리를 많이 할 것 같으세요?
그만 먹어?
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아니, 먹는 걸 많이 좋아해가지고.
<laughs> 어, 어.
네.
기쁘거나 슬프실 때 동물에게만 이야기한 적이 있으실까요?
네, 저는 제가 취업 준비 기간이 좀 길었었는데 그때 봉구랑 되게 많이 가까워졌거든요. 그래서 제 동생이 우스갯소리로 봉구 우울증 <laughs> 걸리는 거 아니냐고 제가 너무 힘든 얘기를 봉구한테 많이 했다 보니까 아, 같이 그냥 얘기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네. 어, 네. 그래도 많이 위안을 얻으셨겠어요.
네.
어, 봉구에게 평소에 듣고 싶었던 말이나 봉구가 해줬으면 하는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일까요?
어, 누나. 둘째 누나보다 누나가 더 좋아.
아, <laughs> 아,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봉구랑 앞으로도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반려동물에 관해 잠깐 여쭈려고 하는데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 혹시 이 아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지코요.
지코요?
네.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laughs> 어, 지코가 선생님에겐 어떤 의미예요?
의미요? 그냥 가족이요. 소중한 가족.
어. <laughs> 만약에 지코가 말을 한다면 어떤 말을 많이 할 것 같으세요?
말? 우리, 우리 뭐 얘기한 거 있지 않았나? 지코가 말?
밥 줘, 밥 줘. <laughs> 네, 쓰다듬어 줘, 뭐 놀아줘.
아, 어, 지코가 잔소리를 한다면 어떤 잔소리를 많이 할 것 같은지 보호자분들께.
잔소리?
네.
아,
약간 저희가 외출할 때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 약간 이렇게 외치는 것 같아요.
음,
예.
아,
맞아, 맞아.
나도 산책 갈래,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음, 그렇구나.
너무 힘들거나 정말 기뻤을 때 지코에게만 말한 적이 있으실까요?
네. 네. 아, 힘들 때요?
네.
네, 그냥 혼잣말 하듯이 힘들 때 얘기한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혹시 어떤 내용이었는지 여쭈어봐도 될까요?
아, 내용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냥 어, 내가 너무 바본가 보다 뭐 이런 말이라든지 약간 자책할 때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아, 어, 정말 힘드셨겠어요.
네.
그래도 위안이 많이 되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맞아요.
마지막으로 지코에게 듣고 싶은 말, 평소에 어, 이런 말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으면 어떤 말을 제일 듣고 싶은지.
아, 직구한테요?
네.
음, 음, 그냥 같이 가족이 돼줘서 고맙다? 그런 말?
어,
<laughs> 그런 말 듣고 싶어요.
음, 아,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지코랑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예, 예.
<laughs> 이 아이 이름이 뭐예요?
야, 행, 행복입니다, 행복이.
아, 행복이.
예.
보호자분께 행복이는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손자 같은 의미야.
아, 만약에 행복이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많이 할 것 같으세요?
그나 너를 사- 너무 사랑한다.
아,
나는 뭐 좋아한다. 뭐 그런 말이겠죠.
그렇다면 행복이가 보호자분께 잔소리를 한다면 어떤 잔소리를 많이 할 것 같은지.
잔소리를 하면은 할머니 너무 간섭하지 말아요.
네.
<laughs>
너무 행복하거나 음, 슬펐던 일이 있을 때 행복이에게만 말을 하신 적이 있을까요?
아, 내, 내 너를 너무 사랑한다. 행복아, 너 없으면 나는 뭐 진짜 너무 외롭다. 이런, 이런 말이야.
아,
너무 진짜 야 없으면 둘이만 사니까 너무 외로워요.
아. 그래도 함께 있어서 위안이 많이 되시겠어요.
아, 어디 갔다가 오면은 너무 반갑하고 기다리고
네. 행복이가 평소에 해, 해줬으면 하는 말이 있다면 어떤 말을 제일 듣고 싶으세요?
그냥 할머니 너무 좋아한다. 할머니를 너무 지켜주고 나는 그럴 거다.
아,
나는 할머니 영원히 지킬 거다. 이런 말이야. 정말 야 없으면 너무 어, 세상이 외로울 것 같아.
아, 소중한 가족이고.
예, 소중한 가족 그 한 침대 자고 할아버지하고 한 침대 자고 입 맞추고 <laughs> 지 좋아하는 거 다 삼이고 우리는 참 안 먹어도 지 좋아하는 거 다 삼이고 그래요. 네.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이랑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 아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마루예요, 마루.
마루, 마루 너무 예쁘게 생겼다. <laughs> 질문 몇 가지만 드릴게요.
네.
마루는 어떤 의미예요?
아들이라고 <laughs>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마루가 만약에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할 것 같으세요?
어, 밥 달라고? <laughs>
아. <laughs> 혹시 잔소리를 한다면 보호자분께 어떤 잔소리를 많이 할 것 같은지?
어, 아빠랑 싸우지 말라고.
마루가 평상시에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 이런 게 있으시면 혹시 어떤 말을 제일 듣고 싶으세요?
엄마 산책 가자.
어?
아, 산책 정말 안 가거든요.
<laughs> 네.
아, 오늘도 처음 나왔는데, 아, 좀, 좀 활동적이게 움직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어. 오늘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네요, 마루가.
네. 아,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 오늘 나오니까 또, 저번에는 나왔을 때 엄청 그냥 앉아만 있었는데, 오늘은 막 뛰어다니고, 마루야 가자 이러니까 막 뛰어오고 이래서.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마루랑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아, 예.
감사합니다. 이 아이 이름이 뭐예요?
몽실이.
아, 몽실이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할 것 같으세요?
얘가 다른 개들하고는 절대 이렇게 가까이를 안 해요.
네.
아무리 쬐만한 개라도 자기 옆에 오면 얘가 도망을 갈 정도라. 큰 개가 우리한테 짖으니까 얘가 떼- 내려가서 싸우려고 어, 어르- 주인을 보호하는 것 같더라고. 어, 그런 거를 느꼈어요.
몽실이에게 듣고 싶었던 말, 몽실이가 만약에 말을 한다면 어떤 이야기를 가장 듣고 싶으실지.
말을 한다면 항상 느끼는 마음은 이렇게 같이 산책을 하다가도 꼭 달라붙어서 꼭 주인을 보호해주고, 아, 나는 항상 따르겠다, 주인을 보호하겠다라는, 어, 항상 지켜주겠다, 이런 거를 느끼죠. 어. 음, 그래. 기다려. 음, 음, 음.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몽실이랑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고맙.
오늘 이렇게 다양한 반려동물과 보호자분들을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나요?